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오팔 풍수 얘기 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아, 지난 시간에 우리가 타인을 접촉할 때 가장 첫 번째가 우리의 인상학이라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타인과 접촉하는 가장 첫 번째 통로, 엔트리 개념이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 자, 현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에 대한 풍수는 많은 정보들이 있죠. 그래서 뭐 풍수에 조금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현관이 어떻다, 뭐 어떻게 하면 좋다더라 하는 정보는 다 알고 계시겠죠. 그렇지만 삼오팔 풍수에서 전해드리는 어떤 풍수의 팁 같은 것을 또 새로운 기분으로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을 딱 들어오려면 그 첫 번째, 이건 아파트 개념으로 봅니다. 요즘은 전부 원룸이나 또 뭐 고시텔이나 또 아파트 생활이 거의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놓고 보겠습니다. 주택도 때로는 포함이 됩니다. 자, 내 집 호수가 있죠. 몇 호 이렇게 되어 있을 때 그 호수가 예를 들어서 저 삼백일 호라고 할 경우에 삼백일 호라는 그 명찰이 대문에 탁 있죠. 그 명찰이 있는데 실은 그 풍수에서는 모나고 각진 것을 격각이라서 별로 좋게 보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보완하는 그 첫 번째 단초가 됩니다. 자, 또 나는 우리 집 다 좋은데 호실이 좀 왠지 모르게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그것을 임의로 내가 싫다고 바꿀 수는 없죠. 그렇게 해서 그것을 바꾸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둥근 모양으로 된 명찰에다가 호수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 보통 보면 둥근 모양, 약간 타원형이죠. 그래도 둥근 모양입니다. 둥근 모양이거나 아니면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막 이러나 저러나 난 그거 관계없어 하면 할 수 없는데, 아 그래도 나는 호실이 좀 마음에 안 들어 이럴 때, 그 번호가 마음에 안 든다고 느껴질 때, 그거는 내 집이나 직장이나 사무실 다 똑같습니다. 둥근 저 플라스틱 명찰, 거기다가 호실을 딱 붙여서 걸어 놓으면 그런 흉의가 많이 감소가 됩니다. 요즘은 문패를 별로 안 달죠. 그러나 호실은 다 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실은 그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자, 문을 열고 딱 현관에 발을 디디고 들어오죠. 나를 비롯해서 우리 집에 있는 곳으로 오는 손님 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좋은 에너지의 흐름이다. 현관으로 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현관은 나를 또 다르게 보여주는 그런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기의 통로가 되죠. 그래서 현관은 일단은 항상 깨끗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되고, 특히나 혼자 사는 분들에게 팁을 드리자면 신발을 벗어놓고 가는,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신발은 거의 신발장에 놓고 탁 문을 닫아버리는 경우가 잘 없고, 한두 켤레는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사는 집은 생각보다 위생적이고 깨끗합니다. 대부분 외부에서 세균이나 좋지 않은 기운이 유입되어 들어옵니다. 그러니 신발을 그냥 탁 놓지 마시고 신문지 한 장 정도나 아니면 그만한 종이, 신발에 좋지 않은 기운을 흡수하는 종이 한, 하나를 딱 접어서 에이포 용지 한 두 배 정도 되게 되는 종이에다가 신발을 딱 항상 올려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신발에 좋지 않은 기운은 그 종이가 많이 흡수해 버립니다. 그리고 입구에서 딱 들어올 때 보면 벽, 벽이 있죠. 한쪽 벽은 신발장이 있거나 한쪽 벽은 거울이 있거나 아니면 그냥 밋밋한 벽이거나 이렇죠. 자, 우리가 살면서 가족 사진을 걸어두는 경우가 많죠. 거실이나 이런 곳에. 그, 요즘은 그걸 잘 하진 않지만 그래도 옛날의 습관으로 인해서 가족의 사진, 소중한 사람들 사진을 집에 걸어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가능하면 현관 한쪽 벽에다가 탁 걸어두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왜냐? 이 집에는 이러이러한 사람이 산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 일종의 인포메이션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가족의 사진, 그 나의 사진도 좋습니다. 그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이거나 그 어떤 의미가 있는 사람들의 사진은 현관 한쪽 벽 입구에 이쁘게 못칠은 하시지 말고 딱딱 걸어두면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요소가 조명일 텐데요. 우리가 보통 보면 현관 입구에는 센서 등을 켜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센서 등을 켜기도 하는데 가능하면 사람이 들어올 때 보다 좀 더 밝은 조명, 그것이 좋습니다. 센서 등은 십 와트가 채 안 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케팅적으로 볼 때 조명의 역할은 상당합니다. 그 몇 와트가 더 밝고 안 밝고에 따라서 매출의 상승도의 차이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집에 그 뭐 센스 등이든 그냥 장식 등이든 이렇게 뿔그스름하게 좀 밝지 않은 그런 것 다시지 말고 와트 수를 좀 높여서 아주 밝고 환하게 그렇게 불이 들어오도록 현관이 많이 환하게, 어떻게 보면 거실보다는 조금 좁은 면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명의 그 와트수가 좀 더 높으면 현관이 굉장히 밝아집니다. 그러면 들어오는 사람이나 유입되는 에너지의 기운의 흐름도 속도가 빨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은 조명을 좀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신발장이 완전히 막혀 있는 경우 같으면 괜찮으나 신발장이 조금 높이가 안 맞아가 손을 하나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있다면 그 부위에는 항상 손을 넣었을 때 먼지가 이렇게 쓰러져 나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현관 바닥에 신발이 어수선하게 있거나 이런 것도 아주 좋지를 않습니다. 어쨌든 풍수는 균형이 최고의 덕목으로 꼽습니다. 그래서 현관의 마지막 체크할 점은 무엇이냐? 자, 신발을 우리가 다 벗습니다. 신발을 벗는데 신발을 그 신발의 그 앞 코가 어디에 어디를 향하는가, 그것도 체크 포인트가 됩니다.
신발이 전부 다 우리가 보면 돌려서 그 사람의 취향에 따라서 신발을 보기만 하면 탁 돌려서 바깥으로 보게끔 다 이렇게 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발은 벗어놓은 채로 안쪽으로 향하게끔 이렇게 신발이, 신발 정리를 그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 그것은 조금 상황을, 상황에 따라서 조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내가 그 집에 날이면 날마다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이게 일정하다고 하면, 또 우리 가족이 늘 그렇다고 하면 그 신발의 방향은 크게 중요시 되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공부하러 가는 학생이 있다든지 또 남편이 출장을 가서 며칠 오지 않는다든지 이런 가족이 잠시 잠시 떨어져 있는 시간이 하루 이틀 지난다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신발 코는 반드시 집 안쪽으로 딱 오게끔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두는 것이 가장 좋고요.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이라고 했죠. 그래서 신발을 저 신발장에 다 넣고도 신발이 밖에 진열되어 있는 신발이 있다고 하면 가능하면 음양의 조화를 맞추는 것이 좋다, 이렇게 봅니다. 현관이 많이 밝고 환하다면 양의 기운이 넘치는 거죠. 그러니까 여성의 신발이 좀 많아도 괜찮다는 겁니다. 그런데 현관이 그다지 밝지 않다면 남성의 신발이 많은 것은 조금 어, 제가 말에 문제가 있네요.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현관이 좀 어둡다고 하면 그것은 음의 기운이 좀 있는 거죠. 그럴 때는 남성의 신발이 좀 더 수가 있어야 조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하여 현관 입구의 풍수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